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 조수 허입니다. 자, 오늘은 바깥으로 야외 촬영을 왔는데요. 자, 이 스캔 X건을 가지고 놀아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실험을 할 겁니다. 뭐죠? 아, 오늘 게스트 모십니다.
런처 찌요.
나오세요.
따따다 따따따따따따.
모자이크 처리는 안 해드립니다. 아, 뭐라고요? 일단은 당신의 이름을 밝히시지?
나는 런처 찌요.
뭐라고? 런처찌라고? 자, 런처찡. 자, 오늘은 런처 찡찡이하고
찡이 아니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스캔 X건을 가지고 실험을 할 주제는 바로 사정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실험해 보겠습니다.
그거 다 실험한 다음에는 바로 게임 go go.
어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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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너 혼자니?
Yes. 모자이크 처리 안 해야지.
젠장!
자, 일단은 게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저 이거 설정 다 했어요. 저 저기서 설정 다 하고 일단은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제일 사정거리가 좋다는 라이플로 먼저 하겠습니다. 자, 한번 쏴보시죠. 자, 쏴면 여기 게이지가 이렇게 딱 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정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죽으면 이게 소리가 진동이 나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지면 다시 됩니다. 자, 사정거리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는 저쪽에 보이시죠? 저기? 보이시면 일단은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 니가 쏘지 말라고. 일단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맞았네요. 맞았습니다. 자, 맞았으니 조금만 더 뒤로 가세요. 전 카메라 뒤에서 분신술을 쓰고 있습니다. 자, 한번 쏴보도록 하죠. 아니, 니가 쏘지 말라고! 죽고 싶냐? 네, 진동소리 나셨죠? 자, 저로 가라, 엄마. 가라고! 아, 이름 이상하게 써. 맞았습니다. 아, 사정거리가 굉장히 기네요. 조금만 더 가봐. 너 피 없으면 헬리샷건으로 나 쏴봐봐, 한번. 아니, 더 가봐, 더. 더 가. 더 가, 엄마! <clears throat> 더 가라고!
야, 나중에 이따가 영상 날리자, 런처. 일단은 한번 제가 맞는지 실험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맞았어요, 여러분. 맞았어요. 맞았어요. 대단하죠? 잠시만요. 잘 보면, 여기 보시면, 야, 한 번 더 쏴봐. 야, 왜 안 쏴? 내가 쏠 거야. 여러분, 저 멀리 검은 색깔 보이죠? 저거. 요거 보이죠? 요거. 요거 쏴보겠습니다. 그만해, 임마. 오케이. 여러분, 맞았어요. 이렇게 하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 자, 알았죠? 일단은 다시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이걸 재장전을 했습니다. 자, 재장전을 했으니 저기 보이시죠? 맞았어요! 보였죠, 여기? 맞았습니다. 좀 더 멀리 가봐. 좀 더! 좀 더! 좀 더! 그래, 쏴봐. 여러분, 사정거리가 어마무시하죠? 일단 실험 장소 다시 옮기겠습니다. 잠시만요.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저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 자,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아니, 아직 쏘지 마. 좀 더 많이 가야 된다니까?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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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 저 콩 얼마나 갖고 있어? 쏴봐! 잠시만. 쏴봐, 안 쏴? 여러분, 맞았어요. 맞았어. 야, 맞아. 그 정도. 자, 여러분, 한 번 더 맞아보겠습니다. 야, 쏴봐! 쏴라고! 응.
동훈아, 옷 안 비리게 옷 안 가져왔어.
야, 쏴봐!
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 야, 맞았어! 야, 조금만 더 뒤로 가! 야, 논 맨 끝까지 가, 논 맨 끝! 여러분, 제가 논 맨 끝까지 갔어요. 여기 보이시죠? 야! 야, 쏴봐! 안 맞았어! 안 맞아! 잠시만! 맞았어? 안 맞아? 여러분, 논 끝까지가 한계인가 봅니다. 야, 야! 이리 와! 런처찡! 여러분, 일단 실험 끝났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여기 이제 전쟁터가 됐습니다. 이제 전쟁터에서 전쟁을 시작할 겁니다. 자, 준비됐지? 아무 데나 가 있어. 야, 카메라 밖으로 벗어나지 말고. 아, 뭐야. 야! 아니, 야! 너 생일 샷건 쏘는구나. 따라. 야, 어떻게? 안 돼. 알았어. 야! 처음에 내가 한 대 맞으면 끝이야. 내 힘들게 내가. 야, 맞았어! 야! 야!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자, 이리 와봐. 아니, 내가 웃긴 거 보여줄게. 야, 여러분! 제가 딱 20밖에 안 남았거든요. <laughs> 아, 나 죽을 뻔했어. 어떡할 거야. 아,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자, 나 재밌는 거 생각났어. 잠시만. 잠시만 빌릴게. 자, 잠시만. 잠시만요. 자, 이렇게 마주보고 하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쏘세요.
아무것도 없는데?
자, 제 옷에는
야, 잠시만. 야, 일단 벽에다 쏴볼게. 아, 안 되네. 그러면 틀어!
오! 봤습니까? 이러고 내 팔을 덤벼라.
그래. 아니, 나만 맞다니. 너도 맞아라.
<laughs> 아, 네.
어디까지 해?
<laughs> 자, 이번엔 제 배.
하늘에다가,
이번엔 제 배.
네 뱃살에다가,
그럼 이건 간단 영상이라서 여기에서 마치죠. 안녕!